제목이 박쥐예요.
아무래도 요즘 이제 그런 뉴스들을 보면 정치인들의 자기의 그 이익을 위해서 권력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그런 걸 따라서 사람들이 움직이는데 그게 뭐 우리 주위에도 많이 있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좀 기회주의적인 사람들에 대한 느낌을 각자가 자기 느낌대로 표현을 한 곡이에요.
베이식! 결국은 문희경 씨가 다른 가문으로 이적을 했네요.
마치 곡 설명하고 이제 이걸 바로 물으시니까 되게 이상하게 들리는데.
아니, 그 일부러 그렇게 해서 물어본 거야.
저 이제 희경이 누나가 이제 딴 팀으로 가게 됐죠, 중간에. 그래서 저는 희경이 누나랑 많이 작업을 계속 해왔었는데 많이 뭐 아쉽기도 하고 나중에 뭐 따로 통화도 했는데 뭐 오늘도 이제 무대하기 전에 건투를 빌어주시고 저도 열심히 화이팅 하라고.
네.
그 희경 누나에 대한 조금이라도 섭섭한 마음을 담은 건 아니에요?
아, 이 노래를요? 아, 이 노래는 저
저희 9시 뉴스 보고 만든 거예요.
이렇게 싸움 붙이고 싶지?
<laughs> 그래요. 아니, 문희경 씨 마이크 있어요?
아니, 사실 저도 할 말이 많아요. 제가 의사가 아니라 먼저 물어봤고 저는 정말 스위시 씨한테 섭섭한 건 좀 있었어요.
아니, 지금 그걸 여쭤보려고 아니, 그걸 여쭤보려고 한 게 아닌데 왜 혼자 그런 말씀을 계속 하세요?
정말 연락이 없었어요.
예.
아니 노래 들으면서 괜히 저한테 하는 얘기 같기도 하고 저도 자기 빈정 상했어요. 사실 이런 게 아닌데
찔리면 안 되시는 건데.
찔리면 안 돼요.
네, 그럴 이유가 없는데.
예, 요즘 현 세태를 반영한 그런 곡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.
아니, 괜히 내가 희생양이 된 것 같은 느낌. 좋아요. 저 받아들일게요. 쿨하게.
<laughs>
제가 십자가를 짊어지겠습니다.
예. 스위시 이제 혼자 남았네요. 창조.
아, 부담이 되게 많이 됐는데 왜냐면 제가 틀리면 이제 멸망하거든요, 저희는. 그래서 부담감이 커서 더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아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